자, 갑시다. 자, 오늘은 여기 시티모터스가 우리 정석 사장님 인수하셔가지고 제이에스모터스로, 네, 제이에스 할리로 바뀌셨습니다. 네, 정석 사장님. 네, 화환이 쭉 왔네요. 화환 한번 봅시다. 아이고, 아이고. 장가 추진위원회. 김정석 장가 추진위원회. 할리의 정석. 불알 친구 김길용. 네. 아까 아라이도 있었는데. 자, 그리고 우리 복지모터스 또 이복신. 네, 음식은 도착하셨고 우리 정석 사장님 한마디, 기분 좋은 한마디 듣겠습니다. 사장님, 축하 메시지.
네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. 네, 아직 봉투가 아직 덜 꽂아진 거 보니까 덜 왔습니다. 네, 이제 음식이 도착을 했나 봐요. 네. 아, 이곳은 이제 저기 복지모터스, 복지모터스 맞은편에, 네, 맞은편에 제이에스 할리. 이제 안타까운 건, 아니 왜 기흥에서는 안 보냈대요, 사장님? 네, 기흥은 안 보냈습니다. 기흥. 이 새끼들, 아니, 네, 죄송합니다.